여호와 부부생활과 부부성생활 전략전술, 부부 성생활 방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부부 성생활을 할 때 온유한 마음으로 부드럽게 힘을 증가해야 됩니다. 열심히 정성껏 인내심으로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끝까지 견지해야 됩니다. 그런데 부부 성생활을 할 때 멈추는 것은 안 됩니다. 항상 힘들으면 천천히 하는 것은 되는데, 그런데 멈추면 안 됩니다. 온유한 마음으로 부드럽게 우리는 부부 성생활 하는 것을 노래 찬송가 하듯이, 노래 찬송가를 훈련하듯이, 노래 찬송가를 하듯이 해야 됩니다. 노래 찬송가 훈련하는 것처럼 같습니다. 부부 성생활은 우리가 아침에 혹은 낮에 여호와 싸움 전략 전술을 칼을 훈련하는 것처럼 같습니다. 칼을 훈련하듯이 이렇게 부부 성생활을 해야 됩니다. 여호와 노래 찬송가 전략 전술을 후두를 열고 그 다음 후두를 연 다음에 소리를 고음으로 온유한 마음으로 부드럽게 조금씩 증가하면서 훈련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부 성생활을 할 때 급해하면 절대 안 됩니다. 급해하면 안 돼요. 갑자기 시작부터 속도를 조금 큰 힘으로 조금 빠르게 이렇게 속도를 갑자기 내면 안 돼요. 그러면 무조건 몸이 상합니다. 몸에 병이 생겨요. 일찍 늙어요. 오래 못 갑니다. 몸이 다 따라요. 몸이 염증이 생깁니다. 몸에 갑자기 시작부터 갑자기 조금 빠르게 조금 큰 힘으로 하면 그러면 몸에 병이 생깁니다. 일찍 늙어요. 100세까지 부부 성생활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5, 60 된다면 그 다음에 재미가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급해하면 안 됩니다. 순서가 있게 한 발짝 한 발짝. 우리는 우선 노래 찬송가 하듯이 후두를 여듯이 반 시간은 조금 느리게 조금 작은 힘으로 이 목, 우리 노래 찬송가 훈련할 때 이 후두, 목의 후두를 열으면은 그러면 우리는 시작에는 30분은 이렇게 눈을 감고 저 후두에 눈을 감고 후두에 집중해야 돼요. 집중하면서 소리를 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손을 목에 잡고 눈을 감고 모든 정신을 다 후두에 집중해야 돼요. 라라라라라라라 이렇게 한 글자 혹은 사랑합니다. 여호와를 사랑합니다. 세상 사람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후두에 압력을 주지 않고 이렇게 후두를 열어야 돼요. 이렇게 잡고 있어 보면 우리는 제 감각이 매우 진합니다. 이게 이 후두에 염증이 생기지 않게 눈을 감고 집중해야 돼요. 다른데 주변에 누가 뭐 감시하고 듣고 저주하는 거 그런데 정신 차리면 안 됩니다. 우리는 기도로 의지기도 한 다음에 그 다음 이렇게 집중해야 돼요. 의지기도 한 다음에.
여호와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아멘 하고 그 다음 이렇게 후두에 집중해야 됩니다. 30분을 후두에 여는데 집중을 해야 이게 제일 아름다운 노래 찬송가가 나옵니다. 안 그러면 이게 후두를 잘못 열으면 그러면 이렇게 후두가 쉬어서 이 아름다운 노래 찬송가가 나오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후두 열 때에 매우 집중해야 돼요. 열심히 정성껏 인내심으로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끝까지 이렇게 시간 집중을 하여 후두 열 때는 후두에만 집중해야 돼요. 눈을 감고 이 손을 후두에 대고 이렇게 감각을 얻으면서 이렇게 라라라라라 소리 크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소리 크게 하면 안 돼요. 소리 작게. 소리 크게 하면 쉬어요. 소리 작게. 라라라라라. 아침에 일어나면 이러면 이게 우리는 말도 안 하고 아침에는 이 말을 못 해본 이렇게 후두잖아요. 매일 아침에는 왜냐하면 잠자는 시간이 8시간인데 그 8시간에는 말도 안 하고 노래 찬송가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이 형제 자매님들과 이야기도 안 해보고 집사람들과 이야기도 안 해보고 그래서 이거 후두는 이렇게 잠자는 상태예요. 8시간. 그런데 일어난 다음에는 그러면은 매우 온유한 마음으로 부드럽게 이 후두를 열어야 돼요. 갑자기 큰 소리로 열으면 이 목에 후두가 쉬어요. 쉬기 때문에 우리는 낮에도 이거 쉰 다음에는 낮에도 이게 아름다운 발성이 안 됩니다. 아름다운 목청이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름다운 노래 찬송가, 아름다운 말, 아름다운 시, 아름다운 이런 거 발성 효과를 얻기 위하여 그럼 우리는 추억을 얻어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발성도 아름다워야 추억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추억 얻으면 사랑도 다 같이 얻게 됩니다. 우리 노래는 추억인데 우리 본인께는 그러면 사랑을 얻게 됩니다. 이 듣는 사람들이 우리 사람을 사랑하고 노래도 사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도 얻고 추억도 얻습니다. 우리는 여호와께 찬양을 합니다. 그러면 여호와께 사랑을 얻습니다. 우리는 여호와께 노래 찬송가로 여호와 성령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찬양을 드리면 우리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드리기 때문에 여호와께 사랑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우 열심히 정성껏 인내심으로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끝까지 견지해야 됩니다. 이 후두를 아름답게 열어야 돼요. 매우 부드럽게, 온유한 마음으로 부드럽게 열어야 돼요. 힘을 조금씩 증가하면서 열어야 돼요. 눈을 감고 집중하는 것이 제일입니다. 눈을 감고 후두에 손을 대고 집중하면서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아하하하하 오호호호호 오호호호호 아하 호호호 오오 우우우 가가 끄끄끄 고고 끄끄끄 이렇게 작은 소리로 하라라라라라라 하하하하하 뭐뭐뭐뭐뭐 무뭐뭐뭐뭐 라라라라라 하하하하 이렇게 부드럽게 소리를 내야 돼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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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변에 이 정신을 집중하면 이 후두에 피해가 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소리를 이렇게 많이 증가할 수, 갑자기 많이 증가하기 때문에 시간 집중을 안 해요. 시간 집중이 바로 이 후두에 있어야 돼요. 정신 집중이 후두에 있어야 돼. 후두가 아름답게 잘 열립니다. 아름답게 잘 나와요. 이렇게 후두를 이렇게 아름답게 열듯이 우리는 부부 성생활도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 후두를 30분 이렇게 작은 소리로 연 다음에 그 다음 17분 좌우는 이 가슴 힘으로 열어야 돼요. 원래는 이 후두 30분 열 때는 저게 작은 소리로 목 힘으로 충분합니다. 목 힘으로 여는 것이 충분합니다. 목 힘도 작은 힘입니다. 이렇게 열다가 그 다음 30분 후에는 열렸어요. 후두가 열린 다음에 갑자기 단전힘으로 내려가면 안 됩니다. 단전힘은 고음입니다.
고음에서도 너무 높은 음은 안 돼요. 고음에서도 이렇게 낮은 힘, 고음에서도 단전힘에서도 낮은 단전힘을 써야 됩니다. 그 다음 우리는 갑자기 내려가면 안 돼요. 목힘이 30분의 목힘으로 작은 소리를 하다 갑자기 단전힘으로 내려가요. 그러면 이 목힘에서 이렇게 가슴 힘으로 내려가야 돼요. 반시간 있다 그 다음에 17분 좌우는 가슴 힘으로 내려가요. 그 다음 배 힘으로 17분 좌우 내려가요. 그러면 1시간이 지났죠. 그럴 때는 단전힘으로, 단전힘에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작은 단전힘으로 이제 해야 돼요. 하면 두세 시간까지 간다면 그러면 됩니다. 그때는 두세 시간 되면 2시간이나 3시간 정도 되면 그러면 이 작은 단전힘이 중간 단전힘과 큰 단전힘으로 쫙 올라가요. 2시간 내지 3시간 정도 되면 매우 쩌렁쩌렁하게 막 이게 후두가 잘 열리고 아름답게 잘 열리고 그 다음에 단전힘이 매우 숙련됐어요. 매우 매우 아름답게 사용할 수 있어요. 우리 후두가 아름답고 동작이, 몸의 동작이 아름다운 것처럼 이 단전 힘을, 우리 힘을 사용할 때도 매우 아름답게 사용할 수 있어요. 힘이 아름답게 나옵니다. 우리도 이렇게 두세 시간부터 7시간까지요. 매우 아름다운 이 후두 발성과 노래 찬송가가 매우 아름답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온유한 마음으로 부드럽게 이렇게 건강하게 잘 살리기 때문에 아름다운 노래 찬송가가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여호와 노래 찬송가 전략전술을 훈련하듯이 우리는 이 여호와 부부생활과 부부 성생활 전략전술을 이렇게 같이 하는 방법이, 우리가 하는 방법이 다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부부 성생활도 이렇게 갑자기 속도를 크게 하고 시작부터 크게, 시작부터 힘을 세게 하고 그 다음 빠르게 하면 절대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 다 따라요. 몸이 딸고 염증이 생기고 압력이 생기고 몸이 불편하고 말째요. 그 다음 이렇게 쌓이다 보면 습관적으로 되면 그러면 질병이 생겨요. 질병이 생긴 다음에는 그 다음에 5, 60 되면 감각이 없어져요. 부부 성생활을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건강하게 잘 온유한 마음으로 부드럽게 이렇게 조금씩 힘을 증가하면서 이렇게 관리 잘 한 사람들은 100세까지도 부부 성생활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부 성생활을 할 때, 시작할 때는 그러면 노래 찬송가 훈련을 하듯이 30분을 이 후두를 온유한 마음으로 부드럽게 열고 조금씩 힘을 증가하듯이 부부 성생활도 30분은 이렇게 조금 느리게, 조금 작은 힘으로 온유한 마음으로 부드럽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 30분 후에는 그 다음 온유한 마음으로 부드럽게 힘을 조금씩 조금씩 증가하면서 힘을 증가해야 돼요. 조금 빠르게, 조금 큰 힘으로 30분 후에는. 그런데 갑자기 조금 큰 힘과 조금 빠른 힘은 안 돼요. 이렇게 조금 조금씩 힘을 증가해야 됩니다. 온유한 마음으로 부드럽게 조금 조금씩 힘을 증가하면서 두세 시간 해야 됩니다. 그러면 30분 이렇게 하면 우리가 딱 그거 자전거 알죠? 자전거. 우리 자전거를 자전거를 사왔어요. 새거 자전거. 사왔는데 그런데 이 자전거를 우리가 이렇게 잘 이렇게 올라타며 자전거를 탄 다음에 그 다음에 출발하잖아요. 출발하면 그러면 우리는 이 길도 평탄한 길로, 나쁜 길로 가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고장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우리는 살살 타야 되죠. 막 타면 안 되죠. 길 나쁜 데도 막 타고 그러면 안 되죠. 갑자기 속도 내면 안 되죠. 자전거도 갑자기 속도 내면 이게 힘 이렇게 우리가 발로 이렇게 양쪽 발로 이렇게 힘을 줘서 이렇게 자전거를 가게 하는 곳에 그 사람 관절 같은데 그런데 자전거 관절 같은데 병이 생긴다. 고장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전거도 이게 새 자전거도 우리는 살살 타면서 이렇게 고장 안 나게 오래 탈 수 있게, 우리는 이게 자전거 하나 사면 10년 탈 수 있게 저기서 그러면 막 타면 그러면 몇 년이면 거의 다 낡아지잖아요. 안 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람도 같아요. 사람도 이 자전거와 같습니다. 우리는 자전거를 이렇게 사랑하면서 살살 온유한 마음으로 부드럽게 타고 다니듯이 이 사람도 이 온유한 마음으로 부드럽게 건강하게 힘을 조금 조금씩 증가하면서 부부성생활을 해야 됩니다. 시작부터 갑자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30분. 30분은 이렇게 하고 조금 작은 힘으로 조금 느리게, 그 다음 30분 후에는 그 다음 조금 빠르게, 조금 힘있게, 예, 온유한 마음으로 부드럽게 힘을 조금 조금씩 증가하면서 부부성생활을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